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입니다. 오늘은 정체성은 보물찾기가 아니다. 정체성의 발견이 아닌 정체성의 발전, 이 제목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보물찾기 어렸을 때 여러분 다 해보셨죠? 예, 어린 시절 소풍 때 누구나 한 번씩 해보는 게임입니다. 게임 진행자가 있어요. 그래서 진행자가 사람들이 이제 다른 일을 하는 동안, 보통 이제 점심 먹을 때죠. 예, 점심 먹으면서 다른 일을 하는 동안에 진행자는 점심을 안 먹고 구석구석 뭔가 이제 숨겨놓습니다. 이제 그 숨겨놓는 게 선물이 적힌 쪽지예요. 어떤 선물을 받을 수 있는지 적혀있는 쪽지예요. 쪽지. 그래서 그 숨겨진 쪽지를 잘 이제 점심시간에 숨겨놓으면은 점심시간이 끝난 다음에 참가자들이 여기저기 이제 돌아다니면서 쪽지를 찾죠. 그래서 이 쪽지를 찾아가지고 약속한 자리로 돌아오면은 선물로 교환을 해줍니다. 작은 선물을 찾는 사람들이 또 있죠. 그러니까 또 가격으로 <laughs> 얘기한다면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한 선물을 찾는 사람도 있지만은 큰 선물, 또 가격대도 좀 비싼 선물, 소위 말하는 좋은 선물 찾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분 좋기 위해서 온 소풍이고 또 보물찾기 하는 것 자체가 이제 공짜로 뭔가를 받는 거니까 좋은 일인데 작은 선물을 찾은 사람들은 왠지 또 약간 씁쓸하죠. 예, 약간 또 비교가 되잖아요. 비교. <laughs> 비교를 안 하면 좋은데 이제 비교를 하게 되니까 큰 선물 받은 사람들 보면서 작은 선물 찾은 사람들은 조금 씁쓸해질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분 좋으라고 온 소풍인데 약간 씁쓸한 기분이 들게 만듭니다. 이 보물찾기가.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렇게 보물찾기로 얘기를 시작을 해봤는데요. 이유가 있어요. 이 보물찾기가 여러모로 이 학교 교육하고 닮아 있거든요. 그리고 학교 교육에서 계속 하고 있는 것, 계속 하고 있는 것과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숨어있는 어떤 쪽지를 찾는 거, 선물이 적힌 그 쪽지를 찾는 거, 이거는 숨어있는 정답을 찾아야 되는, 또 숨어있는 출제자의 의도를 자꾸 발견해야 되는 시험하고 닮아있죠. 그리고 숨어있는 내 자신의 정체성, 내 자신의 어떤 숨어있는 단 하나의 잠재력을 찾으라 라고 강요하는, 그래서 이렇게 너의 장래희망 직업이 뭐니? 꼭 적어서 내, 뭐 이런 거, 이런 걸 자꾸 강요하는 학교 교육의 이 시스템과 무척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저는 사실 보물찾기를 좋아하지 않아요. 특별히 이제 성인이 된 다음에 또 심리학을 이렇게 공부하면서 계속 든 생각 중에 하나가, 야, 이 보물찾기 별로 안 좋다. 보물찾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준다. 그래서 성인이 된 저는 보물찾기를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는 혹시 아실 수도 있지만 두 아이의 아빠기도 한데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유치원 다닐 때 이렇게 보물찾기 하고 왔다 그러면 저는 물론 그걸 가지고 유치원에 전화를 한다거나 그러진 않았지만은 약간 좀 못마땅했어요. 예, 왜 애들한테 자꾸 보물찾기 같은 걸 시키나. 물론 이제 아이들은 좋아하죠. 예, 선물 찾았다고. 예, 근데 때로는 누구는 더 큰 선물 받았는데 나는 그 선물 못 찾아서 또 기분 상해하고 이렇게 하고 오니까. 그리고 학교에서도 보물찾기 뭔가 소풍 가서 했다 그러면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게 뭔가 자꾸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보물찾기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활동인데 아이들에게 약간 충격을 줄 수도 있고 어떤 감정적인 동요도 일으킬 수 있는, 또 이 감정적인 동요라는 게 우리 기억 시스템하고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어서 아주 기억으로 각인되게 만드는 사건이거든요. 이 보물찾기가. 근데 이렇게 아이들의 기억에 강하게 남아있게 되는 이 사건이 좋은 영향을 미치는 기억이 돼야 되는데 앞으로의 어떤 삶이나 인생을 설계하는 태도를 만들어가는데 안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 된 이유를 좀 더 말씀해드리면은 아주 단순하지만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뭐냐? 우리 인생이 여러분은 더 잘 아시겠지만은 보물찾기처럼 풀려가지 않잖아요. 우리 인생이 또 우리 개인의 정체성을 찾아나가는 과정, 우리 인생에서 우리 개인의 정체성을 만들어나가는 이런 과정이 보물찾기처럼 되지가 않아요. 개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이 보물찾기처럼 어딘가 숨겨있는 것을 발견하면 되는, 찾으면 되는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근데 자꾸 보물찾기 같은 놀이를 함으로써 그런 생각을 하게 하거든요. 그런 태도를 가지게 하거든요. 이게 이제 안 좋아요. 그래서 한국 교육의 미래를 위해서는 이런 보물찾기식 교육, 특히 이 보물찾기식의 정체성 교육을 바꿔야 됩니다. 정체성은요, 교육학자 에릭 에릭슨이 말한 것처럼 발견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사실 에릭 에릭슨도 이거 해석을 좀 잘해야 돼요. 10대 때 어떤 정체성을 꼭 발견해야 된다. 청소년 시기의 정체성을 꼭 발견해야 된다. 보물찾기처럼 찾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정체성은 아, 만들어가는 거구나. 이런 것도 나하고 이런 것도 나하고 이런 것도 나하고 나는 다른 사람보다 이런 건 좀 잘하고 이런 건 좀 못하고 이거는 그래서 좀 노력해야 되는 그런 거를 알아가라는 의미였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10대 때 청소년 시기 직업적 정체성을 꼭 발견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닌데 이게 굉장히 와전됐고 오해한 거거든요. 특히 직업적 정체성이라는 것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물찾기처럼 찾으면 됩니까? 직업적 정체성이 내가 이거 할 거야. 어렸을 때 나 이거 할 거야. 그러면 다 그렇게 되나요? 어렸을 때 나 대통령 할 거야. 그러면 대통령 됩니까? 어렸을 때 나 소방관 할 거야. 과학자 된 거야. 그렇게 다 됩니까? 안 되잖아요. 어렸을 때 나 군인 할 거야. 경찰 할 거야. 어렸을 때 뭐 나 선생님 할 거야. 그러면 선생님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내가 뭔가 직업적 정체성을 너 나 이거 찾았어, 이게 내 적성에 맞는 거야 라고 해서 그게 인생이 흘러가지 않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직업적 정체성은 숨겨진 보물을 찾으면 되는 그런 성질이 이미 아닌 거죠. 정체성은 오랜 시간을 들여서 아주 공들여서 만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오랜 시간 반복해야 되는 거고요. 오랜 시간 아주 elaboration, 정교화 시켜야 됩니다. 마치 이제 다이아몬드 원석을 딱 가져왔을 때 그게 보석이 아니잖아요. 계속 갈고 닦고 갈고 닦고 갈고 닦고 이게 정교화거든요. 이렇게 정교화하고 갈고 닦아서 만들어지는 게 정체성이에요. 특히 직업적 정체성이에요. 한 10년 정도 이렇게 정교화 시키다 보면, 갈고 닦다 보면은 문득 한 10년쯤 그 분야에서 계속 일하다가, 어떻게 보면 20대부터 그 분야에서 전공 분야에서 계속 뭔가 하다 보면, 내 정체성을 만들어 가다 보면, 아, 내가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아, 이 일하길 잘했다. 또 한 20년쯤 일하다 보면은, 아, 내가 그때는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잘 몰랐었는데 이제는 좀 알겠다. 아, 이게 내 천직이다. 한 10년, 20년 하다 보니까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되고 알게 되는 것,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숙해가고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문득 깨닫게 되는 것, 이런 게 직업적 정체성이지, 어떤 걸 시작하기 전에 난 이거 해야 되는 사람이야 라고 발견하고 시작하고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작하기도 전에 발견하는 게 아닌데 자꾸 이렇게 학교 교육에서 하는 거죠. 자꾸 뭐 직업 써내라, 너 나중에 뭐 하고 싶니, 장래희망 뭐니, 왜 장래희망 없는 사람들은 약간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 그러니까 시작하기도 전에 발견하고 확신하는 거를 자꾸 강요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렇게 시작하기도 전에 발견하고 확신한 거는 대부분 틀립니다. <laughs> 나중에 그대로 되지 않아요. 정체성을 발견한다는 개념, 그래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예상하지 못한 부작용을 또 계속 만들어요. 정체성을 발견하려는 사람은요, 어쩌다 마주치게 되는 어떤 기회, 과업, 내 정체성을 심화시킬 수 있는 기회, 내 정체성을 발전시키고 성장시키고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기회, 이런 걸 놓쳐버리기가 쉽거든요. 자꾸 찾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재고 있는 거예요. 어떤 기회가 없을 때, 해보자. 일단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인드가 사실 인생을 풀어가는데 되게 좋은 마인드거든요. 행복해지는 것에도 가장 좋은 마인드가, 해보자. 일단 해보자. 김연경 선수가 이런 얘기 자주 하잖아요. 해보자. 일단 우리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이게 좋은 거거든요. 근데 정체성을 자꾸 발견하려는 사람들, 뭔가 포착하고 난 다음에 하려는 사람들, 나타나면 내 눈앞에 뭔가 가시적인 게 드러나면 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면 사실은 그런 거 잘 몰라도 시작했다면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 길이 날 수도 있고 만들어질 수도 있고 뭔가 새롭게 어떤 일을 꾸려나갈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기회 자체가 다 날아가는 거예요. 내 정체성을 잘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기가 일수죠.
느낌이 안 온다, 재미가 없다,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찾지 못했다는 이유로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요, 진짜 좀 안 좋게 얘기하면 평생 뭘 해야 될지 모르게 될 가능성도 있어요. 발견하려고 하는데 안 나타나는 거죠. 만들어가는 사람에게는 만들어지는데. 그렇게 해서 정체성은 나중에 정말 한 50대, 60대 돼도 발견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찾으려고 해도 안 찾아지니까요. 정체성은 그렇게 원래 찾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정체성을 발전시킨다 이런 개념을 가진 사람들은 다르죠. 잘 몰라도 도전합니다. 어쩌다 시작한 일이지만 열심히 해요. 어쩌다 시작했지만 우연히 나타난 어떤 기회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한번 해봐요. 끈기를 가지고 해봅니다. 그리고 마침내 뭔가 이루죠. 뭔가 배워요. 뭔가 또 깨달아갑니다. 그 일이 그래서 점차 자신의 정체성이 되어 가는 거예요. 만들어져 가는 거죠. 10대 때 정체성을 일찍 발견하려고 했던 사람들, 그리고 실제로 10대 때 정체성을 발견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저는 이 생각이 사실 착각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10대 때 나는 이거를 해야 되는 사람이야 라고, 아, 나는 깨달았다? 과연 그럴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물론 있긴 있어요. 대표적으로 교사, 의사. 근데 이런 사람들은요, 나중에 또 문제를 경험하는 게 하나 있는데, 뭐냐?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 이때요, 정체성에 큰 혼란을 경험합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10대 때 너무 일찍 정체성을 정해버린 나머지 유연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나타난 거거든요. 다른 기회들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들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나타나는 혼돈이에요. 일종의 이제 사춘기가 아니라 40춘기, 40춘기 <laughs> 이런 표현 가끔 쓰는데 아마 이런 걸 거예요. 40춘기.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에 정체성에 대혼란을 겪는 거죠. 근데 이 혼란을 누가 겪느냐? 10대 때 정체성을 일찍 발견했다고 스스로 자부하는 사람들, 스스로 착각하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아쉽죠. 그 생각이 착각이었다는 거를 빨리 깨닫고, 아, 내가 그래도 만들어가야 돼, 이런 생각을 가졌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혼란에 막 겪는 거예요. 30대 후반, 40대 초반. 그러니까 막 달려가야 되는 시기에 혼란을 겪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이 학교 교육은 이 정체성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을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뒤처진 사람으로 이렇게 취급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체성을 10대 때 발견하지 못한 사람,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교대 갈 사람, 의대 갈 사람 이런 사람들 빼고는 누가 10대 때 정체성을 발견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교대 갈 사람, 의대 갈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면요, 다 그냥 이상한 사람들 취급하는 거예요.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정체성을 이른 시기에 발견 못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 보면서, 그러니까 교대 갈 사람, 의대 갈 사람 이런 사람들 보면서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근심할 수밖에. 다 이상한 사람 취급하니까. 너는 왜 꿈도 없니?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게 아닌데.
아마 선생님들은 비교적 일찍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들이 그런 보편적인 일반화 가능한 집단이냐, <laughs> 어떻게 보면 이 국민의 표본의 평균에 가까운 사람들이냐, 아니거든요. 사실 선생님들은 다 아웃라이어예요. 네, 아웃라이어입니다. 통계적으로 열외자들이에요. 더 많은 사람들은 선생님들 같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다 자기네들 같아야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선생님들 같아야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그렇게 일찍 정체성을 발견한 교사라는 직업이요, 번아웃, 탈진되는 직업 순위에서 늘 상위권이에요. 어떤 연구조사에서는 번아웃되는 직업 1위가 교사입니다. 왜 그렇게 일찍 정체성을, 10대 때 일찍 정체성을 발견하신 분들이 교사로서의 사명감을 유지하지 못하고 이렇게 흔들릴까요? 왜 번아웃 될까요? 네? 아니 뭐 정체성을 일찍 발견했다며, 찾았다며, 왜 근데 흔들리는 거예요? 왜 교사로서의 사명감을 유지하지 못하는 겁니까? 왜 지쳐 쓰러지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건 교사분들 잘못이 아니라 더 나아가면 약간 교육학의 잘못이에요. 교육학에서 정체성을 발견해야 된다고 자꾸 오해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이른 시기에 꼭 발견하고 직업적 정체성을 이른 시기에 꼭 정해야 되는 것처럼 오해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부작용이죠. 교육은요, 정체성을 발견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거에 도움을 줘야죠. 교육은 정체성을 성장시키는 거에 도움을 줘야 돼요. 아니, 발견하는 거라면은 사실 교육 자체가 필요 없잖아요. 그냥 교육 안 받아도 자기가 알아서 발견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근데 교육을 하면서 정체성을 발견하라고 한다? 이거 자체가 모순이에요. 교육이라는 것이 어떤 사람의 성장과 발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잠재력의 어떤 성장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하는 게 교육인데, 정체성의 측면에서는 꼭 발전시킨다, 성장시킨다, 잠재력을 막 앞으로 잘 만들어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꼭 발견하려고 하거든. 근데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교육이 지금 정체성 형성에 만들어가는 거에 도움을 주기는커녕 <laughs> 30, 40대 40충기를 경험하게 하는데 어떻게 앞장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꿔야죠. 교육학의 오래된 이론들을 업데이트해야 됩니다. 사실 가장 업데이트가 빨라야 되고 최신화가 빨라야 되는 게 교육 분야인데 업데이트가 가장 느려요. <laughs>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그러니까 여전히 보물찾기 아이들을 보면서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이런 마음을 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스템을 바꾸기가 어렵다. 아, 좋아요. 현실적으로 뭐 교육 시스템을 바꾸기가 어렵다. 이건 뭐 교육부에서부터 이렇게 또 이 bottom, 어떻게 보면 bottom up으로 가면 참 좋은데, 아래에서부터 위로 이 혁신이 딱 올라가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자꾸 이 교육이라는 건 top-down이잖아요. 계속 top-down.
그래갖고 이 시스템을 바꿀 수가 없다면은, 위에 계신 분들이 바꾸기가 어렵다면은 그냥 그럼 개인이 해야죠. 네. 개개인부터 오히려 이론을 최신화시켜서, 가정에서부터 이론을 최신화시켜서 개개인부터 정체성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나의 정체성을 천천히 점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이런 개념, 이런 어떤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10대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 혹시 듣고 있으신 분이 있나요? 정체성을 모르겠다고요? 대학생분들 혹시 듣고 계신 분이 있나요? 정체성을 모르겠다고요? 또 20대, 30대 내 정체성을 아직도 모르겠다고요? 이상한 게 아니에요. 정상입니다. 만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딘가에 숨어있는 걸 찾는 게 아니고요. 지금 하고 있는 것에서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면서 축적하면서 경험치를 쌓으면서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아, 내가 그래도 이런 분야에서 일하길 참 잘했다. 그렇게 되어가는 거죠. 만들어가는 거예요. 천천히 만들어가면 돼요. 너무 이른 시기에 정체성을 알겠다고 하는 사람들, 오히려 저는 이 사람들이 약간 걱정스럽고, 정말 발견한 게 맞나 의심스럽고, 그렇습니다. 이게 안다는 게 아니라 진짜 아는 게 아니라 안다는 착각일 수 있는 거니까. 그냥 환상에 빠진 거죠. 여러분, 여전히 정체성을 발견하려고 하세요. 발견하지 못해서 불안해하고 있습니까? 그럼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정상이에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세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주문을 외우십시오. 어떤 주문이냐? 정체성은 발견이 아니다. 그럼 뭐냐? 정체성은 발전이다. 정체성은 성장이다. 이 새로운 주문을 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정체성, 정체성은 발견이 아니라 발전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